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해보려고 하냐면 십 일 동안 코딩의 키역자도 모르는 초보자가 어떤 서비스까지 만들 수 있을지 코딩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전공자도 아니고 코딩을 따로 배워본 적도 없기 때문에 정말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라는 그런 말들도 이번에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단어들이었어요. 코딩을 배우기에 앞서서 국비 지원 프로그램이나 부트캠프 같은 것들을 찾아보니까 주 오 일 동안 아홉 시간을 풀타임으로 거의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하, 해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사 학년 이 학기 학부생이라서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대신에 좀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고 가면 나중에 학원에서 따라가기가 더 쉽다라고 하는 글들을 봤어요. 그래서 혼자서 좀 공부를 독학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또 혼자서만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동기부여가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지, 과연 뭐라도 제출할 수 있을지 십 일 프로젝트 시작할게요. 중간점검 시간입니다. 제가 코딩 프로젝트 동안 한다고 했는데 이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고 실습을 하는 시간이 너무 적잖아요. 어떤 퀴즈를 풀어본다던가. 그래서 제가 실력이 잘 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뭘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감도 떨어지니까 점점 하기도 싫어지고 너무 졸린 거예요. 하고 있는 거를 확인받을 수 있고 어느 정도 단계까지 왔다는 거를 봤으면 좋을 것 같아서 스파르타 코딩 클럽 하는, 하는 그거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오늘이 개강날이어서 오늘부터 으쌰으쌰해서 다시 씨에스에스부터 자바스크립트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명령한 겁니다. 컴퓨터는 이걸 무시하겠죠. 자, 한번 리로드 해볼까요? 똑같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처리해야 돼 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저게 껌뻑거리는 곳에다가 씨에스에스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 저게 하고자 하는 일이 뭐였어요? 이 웹 모든 A 태그의 폰트 컬러를 붉은색으로 해라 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얘기가 씨에스에스 전체를 지배하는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미지 붙고 별 붙고 이렇게 어, 코멘트까지 붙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Bootstrap 띄워놓은 거 있죠? 네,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와, 드디어 코딩 십 일 챌린지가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제가 코딩 초보자로서 한 번도 코딩을 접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십 일 동안 코딩 공부를 했는데요. 어떤 점을 배웠고 어떤 점을 느꼈는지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코딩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도 있고 코딩을 배우게 된다면 이런 거겠구나 라고 간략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실력이 늘려면 나만의 앱, 웹사이트를 만들어 봐야 한다. 보통 강의를 듣게 되면 선생님을 따라서 그대로 코드만 적는 경우가 생겨요. 저 역시도 물론 그랬는데 이렇게 코드만 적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선생님이 없을 때는 문제 해결이 전혀 안 돼요. 결과적으로는 그게 내 실력으로 전환되지 못한다는 점이죠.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는 그냥 강의만 듣고 끝 이게 아니라 화면을 닫고 난 이후에 혼자서 똑같이 그 과제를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실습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나만의 사이트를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코딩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익숙해지는 것이다. 그때 수학을 우리 처음 배울 때 어때요? 난해한 공식을 보면 어떻게 이걸 하지? 덜컥 겁부터 먹는데 사실 익숙해지면 나중에 그렇게 어려운 게 되지 않잖아요. 코딩도 마찬가지. 사실 처음 보는 기호들, 예를 들어 꺾쇠, 세미콜론 보고 이걸 어떻게 다 외우지? 싶은데 사실 외우는 거 아니죠. 아시겠지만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새로운 기호들에 대해서 의미 부여를 하기보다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해요. 세 번째로는 코딩을 공부하는 명확한 동기가 있어야 돼요. 네, 코딩은 찐으로 문제 해결의 연속이에요. 우리가 코드를 쳤을 때 오타 하나만 잘못 나도 출력값이 안 나와서 새로 고침을 계속해도 사이트 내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눈에 불을 켜고 어떤 오타가 있는지를 계속 살펴봐야 돼요. 더불어서 새로운 기호에 대한 낯섦을 자연스레 받아들여야 되죠. 그래서 참 쉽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 해결의 연속인 만큼 결과물 또한 즉각적으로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가 할 때마다 어? 내가 이 정도까지 만들 수 있다고? 내가 이 서비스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하면서 굉장히 놀랄 때가 있어요. 기쁘기도 하고요. 그래서 코딩 물론 어렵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배워야 되는 거지만 나는 성취욕이 높고 어떤 결과물을 내는 게 너무 좋다. 그리고 문제 해결력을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밖에 안 돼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재미있었고요. 앞으로는 또 세일즈와 기획까지 할 수 있는 frontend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계속 코딩 관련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